야, 일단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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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
오!
쌍카 나한테 와, 나한테 와. 카메라 one으로 돌려, one으로. 그러다 보면 이제 쟤네들 우리 뒤 알아서 쫓아오는지 볼 수 있거든?
<laughs>
그냥 개사기야, 이거. 이거 one만 돌려.
개사기네.
One만 돌려. 나 이미 요법 알았어.
<laughs>
그냥 one만 돌리면 쟤네가 주위에서 오는지 알아야 볼 수 있어.
맞네. 아니, 형, 이거 버그 아니야, 버그?
아니, 버그 아니야. 이것도 게임 실력이야. 세 마리다! <laughs>
<laughs> 오!
조심해, 조심해. 조심해.
<laughs> 개사기 화법이네.
One만 준내 돌려. <laughs> 그러다 보면 얘네 우리한테 못 와.
<laughs> 아니.
<laughs>
<laughs>
개웃기네, 진짜.
아니, 개사기잖아.